이 종은 인도 북동부에서 인도차이나 반도를 거쳐 인도네시아의 수마트라와 보르네오까지 분포합니다. 큰턱사슴벌레 속 헥사스리우스 위 모식종으로 속명은 더듬이의 채찍마디가 여섯, hexa, 개인 특징에서 유래합니다. 종은 천팔백 년대 영국의 곤충학자 호프, 호프, 일칠구칠에 일팔육이에 의해 처음 학계에 보고되었으며, 종명 파리이는 동시대 곤충학자 파리, 페리, 일팔일공에 일팔팔오 위 이름에서 유래하였습니다. 수컷의 체장은 사십팔에서 구십칠 밀리미터이며 큰 턱은 굵고 끝이 아래로 크게 굽어 있으며 상하로 두 갈래로 분지합니다. 머리에는 두 개의 돌출된 혹이 있어 다른 헥사스리우스 속 종과 구별됩니다. 암컷은 형태가 만디브라리스 큰턱사슴벌레와 유사하여 현지 채집가 및 전문가에게도 구별이 어렵습니다. 서식지가 겹치기 때문에 자연 상태에서 교잡이 발생할 수 있으며 야생 암컷을 번식시킨 경우 만디브라리스 혹은 교잡 개체가 출현하는 사례가 보고됩니다. 헥사페리는 헥사스리우스 속의 대표적 종으로 속내 다른 종과 형태학적, 생태학적 비교 연구에서 기준이다. 특히 더듬이 구조, 큰 턱 형태, 머리혹의 위치 등은 학술적 구분의 중요한 형태학적 특징으로 평가됩니다.